이거, 이것도 천재인데. 조금만. 이것도 조금 저거.
제가 가자는 대로 잘 따라만 오시면은 분명히 좋은 글씨 씁니다.
그냥 종이 잡으신 대로 잡으세요.
분명히 좋은 글씨 써요.
같이 잡으세요.
근데 엉뚱한 일들을 하시면은 안 돼요. 이거 이렇게 쓰세요.
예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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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안녕히 가세요. 예.
봉투 여기 있다. 여기. 봉투 여기. 여기.
교수님, 다음 주에는
한번, 한, 한 번 더 접어. 할 수 없어.
아까 얘기대로 미불, 예, 그때 가서 책 알려드릴게요.
네, 더 접어야 돼. 한 번 더 접어.
예.
가운데 한 번 더 접어.
한 번 더 접어야
가지고 오니까.
원서를 써야지. 다른 거 써봤자.
원서 있으세요?
원서, 원서 있어, 뭐, 있어?
써갖고 왔어요. 응.
써봤, 썼어요?
써갖고 왔어요.
써봤, 썼어. 그러면 복사 못 얻어.
어, 원서가 없어?
예, 원서가 없어요.
여기 남아 있을 텐데?
아니, 그냥, 그냥, 그냥.
아, 있으면 그냥 써야 여기 그때 많이 있었는데? 다 바꿨나?
없어졌더라고, 원서가 다 어디로.
제가 피씨 좀 써도 될까요?
예, 예, 예. 거기서 뽑아주세요.
응, 응.
한 장만 뽑아서 복사하면 되는데. 우리 저 비밀번호 구사사삼 씨입니다.
한 달 운전하고
구사사삼칠?
C, C, 영어로 C.
아, 구사사삼칠.
아, 근데 그 비밀번호 안 쓰고, 아, 사용 안 하게 하는 방법 없어요. 아, 너무 귀찮아.
보통은 개인
어.
안 가져가셨어요?
피씨는 비밀번호가
아, 비밀번호가 매번 뭐 하루에도 몇 번씩 바꾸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저거.
가신 지 얼마 전에 한번
나는 없는데 여기 도서에 계시다고.
어. 괜찮아.
아, 안, 안, 안,
오, 아직 안 내려가셨네.
이걸 어디다 버렸지? 이거? 여기다 버렸지?
이거 아직 안 내려가셨네?
왜, 뭐, 뭐 놓고 가신 거 있어요?
어.
네, 감사합니다.
썼어요. 이거 아니 써갖고 왔어요.
지금 쓴대? 음.
이거를 이제 좀 복사를 해야 되나 봐. 네.
들어서 다 다시
저도 다 뽑아요. 다시 뽑아요.
그냥 이거 올려줘.
네, 그래서 그렇죠.
음, 아니요.
많이 빠지셨죠? 한 장 더 가주세요.
예.